혼자 첫 일본 여행을 갔다 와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요번 해에 가려고 했어요.
음, 음,
싱가포르를 여름에.
음, 그렇죠.
이제 코로나가 터져서 이제 못 갔죠.
못 가게 됐고. 두 분이 같이 간 적은 없어요? 여행?
도쿄 같이 갔었어요.
오, 도쿄.
네. <clears throat>
얼마나요?
일주일?
일주일.
재밌었어요?
네.
네.
근데 너무 더웠어요, 진짜.
여름에 갔구나.
네, 그때 저 여름이었구나.
와, 진짜. 와.
맛있는 거 많이 먹었겠네.
네, 그때 저 귀국하는 날 공항에서 커피 한 잔 끝으로 이제 30몇 원인가? <laughs> 남기고 왔어요, 돈.
음. 아, 모든 걸 탕진하고.
아,
네, 돈 다, 저는 약간 그런 주의라서.
뭐 먹었는데 좀 말 좀 해줘봐요.
그냥
뭐, 스시 이런 거.
우리 그 장어덮밥, 제일 맛있게 먹었던
와, 장어.
아,
것 같아요.
그냥 그것도 길 가다 끌려서 먹은 건데.
아, 길 가다만.
와.
뭐 찾아서 가지 않았고 또
네, 제 약간,
네.
여행 스타일.
네, 제 스타일은 이제 계획은 별로 자세하지 않게, 그다음에 식당은 무조건 즉흥적으로.
음. 아, 이 의견에 동의하신 거예요? 사실 되게 싫어할 수 있잖아요.
아, 저는, 아니에요. 저는 근데, 누구, 이게 맞춰주는 스타일이에요.
네.
<laughs> 여행할 때.
아,
근데 그게 별로 안 좋았어가지고, 저는 기억에.
아, 잘 맞았어요.
네,
예, 너무 좋아요.
어,
실패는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라멘집 한 번 맛없는 거 있었던 것 같고, 음,
자부심 있는. 여기는, 진짜 다시 가고 싶긴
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.
해. 든든하죠. 뭐. 제가 원래 길치라서 근데
<laughs>
아,
길을 좀 잘 찾아줘가지고.
음.
좀.